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태블릿으로 고사양 작업까지 하고 싶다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를 선택해보세요. 엠 포 칩으로 CPU 성능 백오십 퍼센트, GPU 성능 육 배 향상돼 영상 편집, 쓰리디 렌더링, 게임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Tandem OLED XDR 디스플레이는 두 장의 오엘이디로 선명한 색감과 리얼 블랙을 구현합니다. 일레븐형과 십삼형 중 선택 가능하며 일 테라바이트 이상 모델은 nano texture glass로 반사를 최소화했습니다. 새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프로까지 활용하면 노트북과 드로잉 기기를 동시에 대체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아이패드 전 기종 판매, 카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댓글 추가 혜택을 제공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, 참고.